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이일 예심찾기. 오늘 아침엔 기도굴이 열리지 않았고 온사 칠 기 수업 오 주차가 진행되었습니다. 저희와 아내는 백운 사역은 같이 하고 저는 콩글리시 수업하고 아내는 소리능 수업하고 또 실시간 소통에 참여해서 목사님 광고도 듣고 또 목사님과 함께 즐거운 대화들 나누면서 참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목사님께서 과제로 내주셨던 와보라 무릎기도학교 그 영상에 그 모델도 정해져서 오후 네 시에 스크린 골프도 하면서 그분에게 방크를 소개하기로 약속을 하고 오후에는 휴식을 취하면서 신들과 왕들이라는 영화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엑소더스 출애굽기 내용이었는데 정말 생생하게 모세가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출애굽하는 장면을 생동감 있게 보여줬습니다. 성경이 정말 살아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 형님과 약속된 시간에 만나서 즐겁게 스크린 골프도 하면서 또 그 와보라 무릎기도학교 영상을 찍고 그분에게는 또 식사를 하면서 덧붙여서 제가 지금 방크를 만나서 얼마나 많이 변화되었고 또 얼마나 행복하고 또 얼마나 감사하고 매일매일이 천국을 살아가는 것 같고 또 내일이 더 기대가 되고 앞으로 일 년 후 또 삼 년 후 오 년 후가 기대된다고 정말 쉴 새 없이 그 형님에게 제 얘기를 쏟아놓고 했습니다. 정말 저 마음이 너무도 착하신 형님, 정년 퇴직하고 성실하게 일하며 살아가시는 형님, 아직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잘은 모르지만 요즘엔 성경 말씀을 필사도 하면서 하나님과 가까워져 가고 있다고 합니다. 저는 그 형님이 참 좋습니다. 마음이 순수하고 또 매사에 성실하시기 때문에 성령님께서 저와 함께 하시고 또 그 형님과 함께하는 시간에 그분의 마음을 또 만져주시고 열어주신다면 그분이 정말 주님께 붙들린 온전한 삶, 행복한 삶 살아갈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합니다. 오늘 하루 이렇게 쉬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평안한 쉼을 누리고 감사하며 기쁨 속에 살았는데 오늘 아내와 한 삼십 분 정도 함께 기도했던 시간이 있습니다. 참 그 시간 제가 처음으로 느껴보는 정말 아내와 맞잡은 손 두 사람 어깨 위에 하나님의 그 따뜻하게 보듬어 안아주시는 그런 마음을 느꼈었습니다. 저희가 방크를 만나지 않았다면 이런 행복을 느낄 수 있을까 싶을 정도입니다. 정말 방크를 만나고 나서 우리의 삶이 이렇게까지 변화될 수 있다니, 이 변화된 기쁘고 행복한 삶을 우리만 간직하고 있을 수는 없으니 이 세상에 길 잃어버리고 방황하는 교회 안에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참 많은 사람들, 그들에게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우리 성령님을 꼭 만나게 될 수, 만나게 해드려야 되겠다는 강한 소명을 갖습니다. 주님, 저희들 부족하지만 성령님 의지하고 나아가는 시간 시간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입술에 능력을 담아주셔서 전하는 말 듣는 모든 심령들 마음의 문이 열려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